오늘은 2021년에 입학하는 건국대 자연B의 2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2번 문제는 각 세타랑 반지름 R 사이의 관계식을 구해서 dr분의 d세타를 구하는 문제랑 그 다음에 각의 최소가 되는 그런 조건들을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난이도가 약간 있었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제시문 들어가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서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시초선을 잡았을 때 일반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원점 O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R인 원과의 교점이 x, y라 했을 때 R분의 Y가 사인이 되겠죠. R분의 X가 코사인이 되겠고 X분의 Y가 탄젠트가 되겠죠. 탄젠트가 되겠고 이거 삼각함수의 정의가 되겠죠. 정의가 되겠고 제시문 나는 그림 3은 중심이 O고 A가 마이너스 2,0이고 A에서 그은 두 접선과 원이 만난 점이 BC고 BO와 직선 AC 교점이 D다. 반지름이 R이고 CDO 크기가 세타다. 죄송합니다. 뭔 말인지 모르겠죠. 자, 이 그림을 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2,2고 반지름 R인 원이 있고 원점이 중심이고 이게 접선을 그었을 때 두 접점이 BC가 되겠고 B에서 원점 O까지 이렇게 연결해서 쭉 그었을 때 이 접선과 만난 점 D라 하고 여기 있는 각 있죠. 이 BD랑 AD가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놨다는 게 제시문 나의 내용이 되겠고 제시문 다의 내용은 어떻게 되죠? 이건데 중심이 O고 반지름이 1인 원이 있는데 여기가 2,0 S가 있고 P가 이제 반원상을 이렇게 움직이는데 PQ는 Y축과 평행하고 요거는 이제 Y축과 평행하고 Q의 Y좌표가 P의 Y좌표보다 1 크다. 이 길이가 1이란 말을 되게 어렵게 설명해 놨죠. PQ 길이가 1이란 말을 Q의 Y좌표가 P의 Y좌표보다 1 크다 이렇게 설명했었죠. 자, 문제 들어갈까요? 문항이 나에서 R이 1일 때 dr분의 d세타 구하라겠죠. 그래서 이제 R과 세타의 관계를 구해야겠죠. 이 R과 세타 둘 다 변수인데 R과 세타의 관계를 구해야 되는데 R이 1일 때 dr분의 d세타를 구하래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게 접선인데 이 중심을 지나니까 이게 수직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가 세타니까 여기는 몇 도가 되죠? 여기가 90-세타가 되겠죠. 90-세타가 되는데 여기는 딱 절반이니까 이 각은 얘 각과 이 각과 이 각이 같으니까 절반이니까 45-2분의 세타가 이 각이 되겠고, 그러면은 요거의 사인 여기 길이가 2잖아요. 2고 여기가 R이니까 요놈의 사인 값이 2분의 R이 되겠죠. 요 사인 값이 2분의 R이 되겠고, 됐죠. 이제 세타랑 R 사이 관계식이 나왔으니까 dr분의 d세타를 구하려면 양변을 R로 미분하면 되겠죠. R로 미분하면 미분하면 코사인이 되겠고 속미분 마이너스 2분의 1이 튀어나오겠고 이걸 세타로 미분하면 이제 미분 여기서 끝난 건데 R로 미분하니까 dr분의 d세타가 더 붙겠죠. 이게 더 붙겠고 얘는 R로 미분하니까 2분의 1만 남겠죠. 2분의 1만 남겠고 그 다음에 이제 R이 1일 때죠. R이 1일 때는 어떻게 돼요? R이 1일 때면 여가 2인데 반지름이 1이면 여가 1이 되겠고 여기는 피타고라스 루트 3이 나오겠죠. R이 1일 때 코사인 값 얼마죠? 이 코사인의 요놈 값은 2분의 루트 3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2분의 루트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2분의 1은 이렇게 cancel 시키고 얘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요거는 2분의 루트 3의 역수에다 부호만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가 답이 되겠고 유리화시키면 3분의 마이너스 2 루트 3이 답이 되겠죠. 자, 2번 문제 들어갈까요? 다에서 PSQ의 크기가 최소일 때 P의 좌표를 구하고 풀이 과정을 구하라겠죠. 그러니까 PSQ는 이각이죠. 이각이 이제 최소가 되는 P점 좌표를 구하라 했죠. P점 좌표를 구하라겠는데 P점 좌표를 t, 루트 1 마이너스 t제곱으로 놓고 t는 이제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놓으면은 요각이 최소라면 요놈의 탄젠트 값이 최소면 되겠죠. 요거는 이제 식 세우기가 힘드니까 요놈의 탄젠트 값을 식으로 세워야 되는데 요 각은 알파 빼기 베타로 오면 되겠죠. 알파 빼기 베타로 오고 탄젠트 알파는 여기서 이제 이 그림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여기가 2-t가 되고 여기가 루트 1-t제곱이고 얘가 1이니까 요거 분의 요게 탄젠트 알파가 되겠고 탄젠트 베타는 2-t분의 요거 루트 1-t제곱이 탄젠트 베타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합차 공식 써서 탄젠트 요거 갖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최소면은 되겠죠. 그러면 이 각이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y라고 놓고 구하면 합차 공식 쓰면 1풀 탄탄분의 탄마탄이 되겠죠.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1풀 탄탄분의 탄마탄이 되니까 이게 탄탄이죠. 이게 탄탄이 되겠고 요거 분의 요게 탄 알파, 요거 분의 요게 탄 베타가 되니까 이게 1풀 탄탄분의 탄마탄이 되겠고 탄마탄 계산할 때 얘랑 얘랑 cancel 되죠. 그래서 요것만 남겠죠. 요것만 남게 되겠고 분자 분모에 2-t의 제곱을 이제 곱할게요. 곱하면은 그래야 이게 다 없어지겠죠. 요거는 2-t가 되겠고 요거는 그 다음에 요거 곱하면 얘가 2-t 제곱 되겠고 요거는 하나 없어지고 하나 남으니까 하나 남은 거 여기다 여기다 다 곱한, 요거 두 개니까 이거 다 없애면 되죠. 이거 다 없애면 되니까 요거를 분배 법칙 쓰면 되겠죠. 분배 법칙 쓰면 요거 곱하기 요거니까 요거랑 요게 남겠죠. 분배 법칙 쓰면 요렇게 남겠고 이 정리해야겠죠. 위에는 그대로 쓰겠고 밑에는 어떻게 되죠? t제곱 날라가죠. 4에다 1 더하니까 5가 되겠고 마이너스 4t 있겠고 요거는 그대로 쓰고 이렇게 되겠고 이제 미분해야겠죠. 이게 이제 이거 최소값 찾아야 되니까 t가 몇에서 몇까지 움직이죠. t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움직이는데 요놈의 최소값 구해야 되니까 최소가 되는 t값을 구하려고 하죠. 미분하면 되겠죠. 미분하면은 밑에 거 제곱하고 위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고 밑에 거 그대로 쓰는데 요거 부호를 다 바꾼 게 이제 여기까지겠고 빼기 위에 거 그대로 쓰고 밑에 거 이거 미분하면 마사가 되겠고 2루트 1 마이너스 t제곱분의 마이너스 2t가 되겠고 일단 이걸 곱해야겠죠. 다시 분자 분모에 뭘 곱해야겠죠? 루트 1 마이너스 t제곱을 곱해야겠죠. 이걸 없애야 되니까.
곱한 게 이제 이렇게 되겠고, 요걸 곱했죠. 여기다 곱한 게 이제 이렇게 되겠고, 여기다 곱한 게 요거 1-t제곱인데 이게 마이너스 있으니까 부호 바뀌어서 이렇게 되겠고, 요거는 플러스 요거 두 개 곱한 게 4, 이거 되죠. 플러스 4 2-t인데 루트 1-t제곱 곱했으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거 두 개 곱한 거에다 이거 곱하면 이거 없어지니까 t 곱하기 요것이 되겠죠. t 곱하기 2-t가 되겠고, 자, 이제 우회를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우회를 정리하면 1- t제곱 루트로 이거 두 개 묶으면 어떻게 돼요? 이거 묶으면 4t는 없어지죠. 4t 마이너스 4t 없어지고 마이너스 5 플러스 8이니까 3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루트가 없는 거 정리하면 1 마이너스 t제곱 있고 2t 마이너스 t제곱이니까 t제곱 없어지죠. 2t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제 이거 0 되는 근을 구해야겠죠. 0 되는 근을 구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0 되려면 요거랑 요거랑 같아야겠죠. 근데 이제 t가 마이너스 1과 1인데 이게 양수기 때문에 얘가 음수면 안 되겠죠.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근이 있겠죠. 그래서 t가 2분의 1까지만 따지면 되겠죠. 2분의 1보다 큰 데에서는 근이 안 나오겠죠. 얘가 음수가 되니까 근이 안 나오겠고, 양변을 제곱해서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제곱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겠고, 근의 공식 쓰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쓰면 요게 근의 공식이 되겠고, 근데 이제 이 범위 내에서만 근을 갖는다겠죠. 제곱하면 근이 더 나올 수가 있는데 이 범위 내에서만 구하면 이게 플러스일 때는 거의 이게 루트 108이니까 10점 날랄라, 10점 날랄라니까 12점 날랄라니까 거의 2분의 1보다 더 크죠. 그래서 플러스는 버리고 마이너스만 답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일 때 증감표 만들면 되겠죠. t가 13분의 2 마이너스 6 루트 3일 때 증감표 만들면 y prime이 0 되겠고 얘가 마되고 뿔돼요. 그래서 y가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이때 최소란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소는 t가 요거일 때 최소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p는 t, 루트 1 마이너스 t제곱인데 t는 요거 쓰면 되겠고, 요거 계산이 좀 복잡해요. 요거 이중근호 벗겨야 되는데 이중근호 벗기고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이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게 이 점의 좌표가 최소가 되는 P가 각이 최소가 되는 P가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의 건국대 꿈 반드시 쟁취하시는 은혜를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